배란통, 낫지 않게 관리하라. 기존 처치의 말씀이십니다. 낫게 치료하십시오. 배란시소탕의 말씀드립니다. 기존 처치에서 배란통에 대한 복잡 다양한 견해가 피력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최종적인 결론은 배란통은 낫지 않는다입니다. 그러기에 어쩔 수 없이 배란통은 한번 발생하면 낫지 않게 관리해야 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배란시소탕은 말씀드립니다. 배란통은 낫습니다. 치료하시면 되십니다라고. 기존 처치가 처음부터 배란통은 낫지 않는다라는 결론에 이르진 않았습니다. 기존 처치는 그 사이에 숱한 시도들을 통해서 배란통의 근원적 치료를 위해서 노력하였고 지금도 노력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처치가 시도될 때마다 배란통은 나을 수 있다라고 주장하였고 또 그렇게 되기를 기대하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배란통은 낫지 않는다라는 결론에 이를 수밖에 없을 정도로 기존 처치 입장에서는 조-, 배란통의 근원적 치료는 어렵습니다. 물론 기존 처치는 지금의 노력들을 안주하지 않고 새로운 시도들을 끊임없이 경주할 것으로 기대합니다. 결국 배란통은 낫지 않는다라는 결론에 도달한 기존 처치 입장에서는 더 이상 배란통은 낫는다라는 귀결이 아닌 배란통은 낫지 않게 관리되어야 한다라는 명제에 수렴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 당연히 관리해야 할 항목들이 계속적으로 추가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식이관리, 운동관리, 스트레스관리 등등 끊임없는 관리가 추가되면서 배란통은 환자분들의 일상을 옥죄고 있습니다만 이는 기존 처치의 입장에서는 어쩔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식이관리를 하면 증상이 조금 완화됨을 확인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운동관리를 하고 스트레스 관리를 하면 조금 완화됨을 확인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구체적으로 식이관리, 운동관리, 스트레스 관리 등으로 배란통을 관리해 보시면 때로는 증상이 완화되다가 때로는 증상이 악화됨을 알게 되십니다. 즉 알려진 관리법조차도 일반적인 증상의 완화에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사실을 확인하시게 되십니다. 배란통 환자분에 따라서, 증상에 따라서, 상황에 따라서 때로는 증상이 완화되는 관리법이 때로는 증상을 악화시키기도 하기에 정말 혼란스러움을 느끼시게 되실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기존 처치 입장에서는 배란통은 나을 수 없다. 그래서 관리되어야 한다. 그러나 관리조차도 증상의 완화와 악화를 반복시키기에 관리법을 바꿔가면서 관리하라고 말씀드릴 수밖에 없으십니다. 그러나 배란통은 낫습니다. 따라서 복잡하고 다양한 기존 처치의 관리법에 너무 신경 쓰지 마십시오. 오직 배란시소탕의 복용만으로 근원적 치료를 도와드리니 일상을 그대로 영위하십시오. 한의학은 과학입니다. 한의학은 철학입니다. 건강은 균형입니다. 동양한의원은 균형입니다.